제트 해도 되나요?
안 됩니다, 안 됩니다.
그럼 체임버 해도 되나요?
제트 하세요.
네.
네.
잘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끝이다.
저기 네온 멘탈 나갔어.
어?
저거 일부러 저러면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?
비켜.
아이스님 큰 컵에다가 총 사드릴게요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맛있다 맛있다. 개꿀. <laughs> 야 근데 이기는 거 좋은데 저 너무 역겹다. 뭐야? 아이고 연막 안에 연막 안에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음 B. 야,
스파이크가 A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왼쪽 왼쪽.
나이스.
아, 셰리프 셰리프. 나이스.
봤어? 유튜브 유튜브 보러 와 얘들아. 까비 까비.
아, 쟤네들 봐야겠다.
왜 싸워?
안 깨졌어?
돌리자.
이거 그냥 저 뭐냐 사이퍼 함정 체크 되면은 사이퍼 없는 데로 가자.
아무도 스파이크를 안 쳐.
어 사이퍼 B다. 사이퍼 B야. A고 A고.
뒤조심 뒤조심.
아이고 까비. 잘했는데.
생각이 너무 많은 것도.
어? 이번 판도 좆된 것 같다. A의 사이퍼, A 사이퍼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클, A클. 한 명이 네온 사주면 될 듯?
저 저지 들면 안 돼? 어차피 안 들어갈 거니까 저 반대로 갈게요.
아니 근데 님 존나 못하긴 함. 아니, 아니 근데 나랑 소바가 이인 큐긴 한데 너희들이 삼인 큐 아니, 아니잖아요.
나는 솔로인데?
그러니까 또 삼인 큐 같은 말 같지도 않은. 아 던지네.
어? 아, 까비. 저 케이오는 왜 이렇게 깝치냐? <laughs> 진짜 개무서운데.
냄보단 잘하니까 깝치겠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Force buy 하자는 거 아닌가?
그냥 사지 말자. 네온이, 네온이 해주겠지.
제가 네온 어차피 shotgun 만드는 애이기 때문에.
냅다 던지는데?
적군이 한 명.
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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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
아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Nice.
절약왕.
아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.
오, 뭐야, nice.
스파이크가 무결점 플레이.
아, 좋았다. 왔다, 왔다.
적군이 한 명.
아, nice.
Nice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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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상쾌하네.
Nice.
Nice.
야, 오딘 같이 갈길래, 네온?
Nice, nice.
아, 잘했어. 나이스.
Nice.
Nice.
Nice. 아, 네온 좋았다잉.
입에 하이 mid 같다.
High mid.
Nice.
Nice.
어, nice. 잘한다. 끝나고 유튜브 놀러와.
네.
Under? 설 못해.
지.
지지.
어, 넌 잘하긴 한다.
수비팀 승리.
수고했어.
그렇습니다. 지지.
빠이빠이.